안녕하세요. 이제 우리 아이들의 신학기가 시작되었는데요. 오늘은 초등학생들을 위한 통신사별 키즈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통신사별 주력 키즈폰을 살펴보면 우선 SK텔레콤은 포켓몬스터, KT는 신비아파트, LG유플러스는 카카오 춘식이 캐릭터로 각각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모델들은 기본적으로 삼성에서 만든 중저가 모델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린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시키려는 노력이 보이네요. 중저가 모델이라고 기능이 없거나 고장이 잘 나거나 하는 거는 아니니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럼 각 통신사별로 어떻게 구성하였는지 살펴볼게요. SK 모델인 잼꾸러기폰 포켓몬 에디션에는 액세서리로 귀여운 포켓몬스터 캐릭터들이 그려진 스마트폰 케이스, 몬스터볼 이어폰 마개, 스트랩, 액정보호 필름, 연필, 필통까지 정말 없는 게 없는 알찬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다음은 KT 모델 신비키즈폰 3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신비아파트 캐릭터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내부 구성품은 앞에서 설명드린 SK 구성품 중에 연필과 이어폰 마개가 빠지고 대신 네임택과 신비아파트 스티커가 구성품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둘 다 누구나 한 번쯤 보았을 만한 유명한 만화를 바탕으로 구성품을 만들어 어린아이들이 갖고 싶게 만들었네요. 저도 어렸으면 사달라고 졸랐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기엔 제가 너무너무너무 커버렸네요. 자, 마지막으로 LG U+ 모델 춘식이폰입니다. 3사 통신사 중에 유일하게 만화를 기반으로 패키지를 만든 게 아니고 카카오 프렌즈의 한 명? 한 마리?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애매하네요. 말이라고 하기엔 너무 사람 같은 캐릭터의 춘식이다 보니 너무 귀엽고 핫한 춘식이 캐릭터를 앞세워 어린 아이들의 마음을 공략했네요. 구성품으로는 케이스가 두 가지, 불투명 캐릭터 케이스와 투명 커버, 액정 보호 필름에 스트랩, 춘식이 열쇠고리, 컬러링 페이퍼까지 좋은 건 다 들어가 있네요. 특히나 이 모델은 저학년 친구들이 많이 사용하는데 휴대폰을 보호할 수 있는 케이스와 필름에 목에 걸 수 있는 스트랩까지 기본 제공된다니 정말 최고의 구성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부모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로 그 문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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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입니다. 지금 3사 통신사 모두 신학기 행사 중이라 어느 때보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할 것 같아요. 통신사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제가 이곳저곳에서 미리 좀 알아본 결과 잼플랜 베스트 26,000원 요금제를 사용하여 24개월 약정 시 스마트폰은 공짜, 추가로 요금을 10개월 정도 지원해드리는 행사가 진행 중이고 2년 약정이 부담스럽다면 요금 지원 없이 선택약정 12개월 25% 요금 할인받고 무료로 기기 지원 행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KT 신비키즈폰 3는 Y 주니어 온 24,000원 요금제나 LTE 주니어 28,000원 요금제 사용 시 기기값 무료에 KT통신사 사용하는 가족분들과 결합 시 4개월 요금 지원 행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G U+는 LTE 키즈 29 29,000원 요금제 사용 시 24개월 약정으로 스마트폰은 공짜, 추가로 요금을 10개월 정도 지원해드리는 행사가 진행 중이고 2년 약정이 부담스럽다면 요금 지원 없이 선택 약정 12개월로 12개월 동안 25% 요금 할인받고 무료로 기기 지원 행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통신 3사 키즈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가격적인 면에선 통신 3사에서 판매하는 키즈폰은 무료가 가능해 보이지만 어디서 어떻게 구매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게 휴대폰이다 보니 조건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구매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걱정 마시고 편안하게 물어봐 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IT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여자 이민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뿅!